대한민국 최대 라이더 카페 바튜메에서 아무래도 올해 큰 변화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카페 운영자 한준무라님을 중심으로 이륜차의 염원, 자동차 전용도로의 바이크 출입에 대한 국회 청원을 진행 중인데요. 오토바이의 고속도로 통행 여부, 이렇게만 들으면 참 자극적이기도 하고 우려스러운 상황들이 먼저 떠오르기도 합니다. 오토바이 과속이나 사고에 대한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시는 것도 당연할 수도 있어요. 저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250cc 이상 바이크가 자동차 전용도로 출입에 전혀 제약을 받지 않는 일본에서 거주 중인데요. 그래서 더욱이 지금 많은 라이더분들의 염원인 오토바이 자동차 전용도로 출입 통행에 대한 더욱 객관적이고 사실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이번 컨텐츠는 시청하시기에 앞서 컨텐츠 상세 설명 보기란에 국회 국민청원 동의 링크도 함께 첨부하여 두었고, 이는 바튜메 카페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구독은 안 하시더라도 시청해주시는 분께서 대한민국의 라이더시라면 청원만큼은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바이크 문화는 사실상 오토바이를 일탈의 도구로 쓰는 불량 청소년들이나 시간에 쫓겨 오토바이를 생업으로 사용하시는 많은 라이더분들이 무분별한 운전을 하며 대중들에게는 회색빛이 짙은 상황입니다. 오토바이로 인해 깜짝 놀라시거나 소음 등으로 불편함을 느낀 사람들이 이미 색안경에 또 색안경을 준비하며 자기 자식들에게도 너 오토바이 탈 거면 집 나가라, 호적에서 파버릴 거다 등 오토바이는 위험하고 나쁜 것으로 이미지가 고착되어 있지요. 이 흐름은 이제 사회적으로 시선이 많이 변화하게 된 LGBT나 젠더 갈등, 믿는 사람은 신념으로 믿지만 대중들의 시선이 고을 수는 없는 신흥 종교의 초창기의 갈등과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오토바이에 승차하는 것은 모두의 선택입니다. 굳이 타지 않아야 되는데도 오토바이를 억지로 타야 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어떠한 계기로 빠지게 되었고 또 사랑하게 되었고 생활의 일부가 되거나 인생의 일부가 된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저 또한 그렇고요. 저는 제 컨텐츠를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분들의 의견에는 반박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실제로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들의 이미지를 망친 것은 오토바이를 타는 라이더들이니까요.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 절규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저 역시 규정 속도를 어기며 스피드를 즐길 때도 있고, 한때는 불량한 청소년으로 유년 시절을 보내며 나쁜 짓을 하는 부류를 눈 감고 침묵한 적도 있으니까요. 그러나 오토바이는 앞서 언급한 LGBT나 신흥종교와는 너무나도 다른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세상 속에 존재를 감추지 않고 함께하고 있죠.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이 타는 탈 것이며 어디에서도 여러분들께서 그 존재를 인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많은 성소수자 친구들이 있고 일반적으로는 알려지지 않은 신흥 종교에 많은 재산을 쏟거나 맹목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도 주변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무조건 나쁘거나 잘못되었다는 편견을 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토바이 라이더인 우리가 누군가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존재 자체만으로 누군가에게 불쾌감을 줄 수도 있죠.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참 열려있고 세상을 주도해간다고 하는 대한민국이 어떤 면에서는 참 일본보다 고리타분하고 답답한 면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커밍아웃을 해서 더욱더 자유로운 나라가 이제는 한국보다는 일본이 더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왜 그런 생각이 드냐 하면 우리나라는 한번 편견을 갖기 시작하면 그 대상이 어떤 노력을 하건 어떤 외침을 하건 외면하고 혐오를 키우기 시작합니다. 자유와 그들의 권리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런 혐오가 과연 사람들이 말하는 건강한 사회를 이룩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사고 없는 사회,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유일한 장치가 바로 혐오일까요? 혐오가 만들어내는 규제와 억압을 보자면 마치 중세시대의 마녀사냥을 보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참 살기 좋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매년 벌어지고 있는 대형 사고들을 바라보자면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를 이룩하기 위해서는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먼 것처럼도 보입니다. 편견과 혐오에서 벗어나 자신의 선택이 존중을 받고 행복할 수 있다면 적어도 건강한 사회에는 더 가까운 세상이 되지 않을까요? 전용도로 제도가 도입된 이후로 쭉 오토바이의 출입은 통행이 제한되었고 그 점이 매일 일어나고 있는 오토바이의 사고를 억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정말이지 탈락한 사람도 취득한 사람도 문제라고 말하고 있는 오토바이 면허 시험만 개정해도 무지에서 일어나는 오토바이 사고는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사회는 그렇게 할 필요조차도 못 느끼는 것 같고요. 행복과 권리를 누릴 수 있는 상황을 여전히 외면하고 닫아놓고 있으며 관심조차 없습니다. 관심이 없기 때문이죠. 일본의 경우는 국회 한켠에 오토바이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오토바이로 국회에 출근하는 국회의원, 보좌관, 그리고 사무관들을 위해서인데요. 일본의 국회에서는 전통적인 라이더 모임이 진행되고 있으며 오토바이를 위한 법안 개정이나 불합리한 점은 없는지 또 과한 것은 없는지 계속해서 토론하고 의논하고 있습니다. 바로 국민과 국가의 행복과 안전을 위해서요. 무분별한 허용도 또 너무 과다한 억압도 결국 각종 질병이나 범죄 위험으로 번질 수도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의 선택이 외면받지 않고 행복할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적당한 규제와 처벌은 필연적이기도 합니다. 굳이 정치 문제까지 가지 않더라도 저는 오토바이를 타고 일본의 고속도로를 주행하며 제가 직접적으로 일본의 고속도로 위에서 오토바이 사고가 나는 것을 목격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많은 라이더들이 행복과 즐거움을 위한 루트로서 전용도로를 활용하여 여행을 하고 저 또한 그 구성원이 되어 많은 추억을 쌓고 있죠. 오히려 사고는 전용도로처럼 깨끗하고 잘 가꾸어진 도로가 아닌 돌고 돌아서 가야 하는 험지나 관리가 되지 못한 도로에서 더 많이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 점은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5분이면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는 도로를 30분, 40분 빙글빙글 꾸불꾸불 돌아서 가야 하는 도로가 대한민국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대형 덤프트럭들의 사이를 비집고 가야 하고 공사판이 뒤흔드는 흙먼지와 위험물 가운데 위태위태하게 오토바이가 지나가야 하는 그 고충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고속도로를 열어주면 오토바이들의 세상이 올 거라고 하죠. 200km, 300km를 달리며 끔찍하고 잔혹한 기억을 누군가에게 남길 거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제력 없는 사람들이 고속도로가 아닌 곳에서는 얌전하게 달리나요? 최근 라이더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바이크의 종류도 많아졌고 건강하고 올바른 라이더들은 레이싱 서킷 등 옳은 선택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시간에 쫓기는 생업형 라이더나 불량 청소년들은 대한민국 모든 라이더들의 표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나가는 아이들에게 손을 흔들어주고 오늘도 행복을 위해 달리는 라이더들은 안전하지 못한 길, 돌아서 돌아서 가야 하는 길로 어쩔 수 없이 밀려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보실 수 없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오토바이에 자동차 전용도로 출입을 제한해야 하는 이유보다 사실 오토바이에 자동차 전용도로 출입을 허용해야 하는 이유가 훨씬 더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백날 떠들어봐야 조기교육으로 색안경을 끼고 계신 분들께는 단순히 이 10분 넘짓한 컨텐츠에 담은 제 메시지가 잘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부디 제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오토바이를 타고 아무런 제약 없이 제한 없는 여행을 다니며 고속도로와 자동차 전용도로를 자유롭게 넘나들고 이제는 저의 아이와 행복한 추억을 쓰기도 하는 제 채널을 부디 지켜봐 주세요. 대한민국의 자동차 전용도로에 오토바이가 진입된다면 여러분은 더 많은 행복한 사람들을 보시게 되실 거예요. 1인 여행이 활성화되고 바가지를 씌우는 여행지도 점점 줄어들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1인 여행객의 수가 늘어나게 될 것이니까요. 저는 계속해서 잘못된 오토바이 라이더들이 여러분들께 쌓고 쌓아 올린 편견을 벗어내고자 노력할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행복하고 즐겁고 건강한 인생을 살아갈 거예요. 제 생각에 공감과 응원을 해주신다면 꼭 자동차 전용도로 출입 국회청원 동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시고요. 항상 행복과 사랑을 추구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쿄재튜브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배워갑니다. 아예 서비스 일이 없는데요?